어, 이 문제는 각각의 사람이 배달 음식 주문을 할 때 각자의 상황과 기호에 따라 적절한 음식이 배달되게 해야죠. 뭐 기호나 이런 것들은 여기서 직접 설정하는 거겠고, 주문했을 때 이런 음- 이런 문구가 나와야 되고, 일단은 new가 두 번 있으니까 사람 객체는 두 개 있고 두 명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사람에 대한 정보가 서로 다르게 들어 있습니다. 일단은 선호하는 음식점도 서로 다르고 입맛도 다르고요. 일단 필요한 거, 사람 클래스가 있어야죠. 그러면 이제 사람 객체를 만들고 연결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이제 객체 안에 이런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변수가 없죠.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화번호, 좋아하는 음식점은 일단 모르는 타입이니까 string, string은 아니잖아요. 선호하는 음식의 매운 정도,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음식점이라는 변수의 타입은 뭔지 알 수 없습니다, 우선은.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지금. 그러면 값을 저장하는 거는 해결됐죠. 그리고 있어야 되는 거는 배달 음식을 주문하다라는 method가 있어야 됩니다. 맞죠? 그러면 이제 뭐라 안 하죠. 그러면 이제 하나 남은 거, 좋아하는 음식점 이 타입은 뭐로 해놔야 될까요? 우선은 얘네 타입이 string인 거는 이쪽을 보고 알았으니까 좋아하는 음식점도 넣어주고 있는 값을 보고 추측을 해봐야겠죠. 만약에 좋아하는 음식점의 타입이 영화반점 타입이라고 한다면 영화반점이라고 한다면 물론 이제 여기서는 연결할 수 있겠죠. 지금은 영화반점이라는 클래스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북경반점에서는 연결을 못하죠. 그렇다고 북경반점으로 하자니 여기서 연결 못하죠. 근데 둘 다 연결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둘 다 연결해야 되는데 변수는 하나만 써야 됩니다. 얘네들의 상위 개념을 도입하면 되지 않을까요? 음식점이라는 클래스를 도입해가지고 각각 상속을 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타입은 음식점으로 하면 되고 음식점 클래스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북경반점과 영화반점 클래스도 하나씩 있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야 객체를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럼 객체 만드는 데까지 성공했고 여기서 각각 리모컨을 넣어줘야 되는데 뭐라 하는 이유는 타입 mismatch죠. 영화반점이 음식점처럼 보이지 않는다. 북경반점도 마찬가지일 거고 상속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연결도 잘 됐죠? 둘 다 연결됐습니다. 그럼 이제 문법적인 문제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음식을 주문하다 이 method를 실행했을 때 여기처럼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어쨌든 출력문은 있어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렇게 쓰면 어떻게 나오죠? 각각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르게 나와야 하는데 전부 다 똑같이 나오겠죠? 똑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일단은 음식점도 다 달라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전문제랑 마찬가지로 어, 주문하는데 얘네가 주문을 하는데 어디서 배달을 하는지 몰라도 됩니다. 어, 일단 그래서 중간에 과정을 하나 더 넣을 거예요. 이 좋아하는 음식점한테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얘한테 어, 주문이라는 method를 만들어 줄 거고, 이 주문이라는 method를 실행했을 때 각각 서로 다른 정보가 반영돼서 나와야 하니까 인자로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매운 정도 그리고 선호하는 음식 이거를 주면 되겠죠. 그럼 이게 한 method를 실행하는 모양이죠. 그리고 이런 method는 없으니까 만들어주면 되고요. 이해되시죠? 아, 그러면 이제 자식 클래스가 가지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영화반점과 북경반점에서 각각 배달을 할 때 여기서 연결된 음식점에 따라서 다르게 진행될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뭐 이름 그리고 printf로 해야죠. 어, 그리고 여기는 전화번호 들어갈 자리니까, 그리고 이 뒤에다가 줄바꿈 넣고 매개 변수를 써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북경반점 안쪽에서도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면 영화반점에서 김철수에게 매운 짬뽕 어, 배달하고, 북경반점에서 김영희에게 안 매운 짬뽕을 배달하고 있고, 영화반점에서 김영희에게 아주 매운 짜장을 배달하고 있고, 제대로 잘 나오죠? 보면은 같은 종류의 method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행할 때 이 안쪽에서 한 번 더 주문이라는 method를 좋아하는 음식점에게 시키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주문 method로 전달되는 인자도 다 다르고요. 그 인자는 여기서 설정해 놓은 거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인자와 매개 변수의 이름을 반드시 일치시켜야 되냐? 그건 또 아닙니다. 인자는 일치시켜야 되는 건 맞아요. 왜냐면 이제 여기 변수 안에 있는 값을 제대로 전달하려면 똑같아야 되지만 얘네들은 이제 그냥 받는 역할일 뿐이라서 똑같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다르게 해도 문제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다르게 받아도 되겠죠? 대신에 이제 인자니까 매개 변수를 안쪽에서 이용하고 있으니까 똑같이 받아야 되고, 서로 달라도 제대로 나오죠. 그래서 그냥 변수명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 인자는 매개 변수 그 있는 거 순서대로 잘 들어가니까. 어, 그러면 이 주문 method 왜 썼는지 아시겠죠? 이번에 얘도 마찬가지로 버튼 유지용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우게 되면은 이 영화반점이나 북경반점이 음식점처럼 행동을 못해요. 따라서 주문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문을 하려면 명분은 하나 있어야 돼요. 버튼 틀 아시겠죠?